이걸 참아, 잘라? 오늘도 찾아온 단발병. 아침마다 거울 보면서 고민하시죠? 안녕하세요. 헤어 트렌드를 빠르고 쉽게 알려주는 온설팅입니다. 요즘 단발 스타일이 유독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번 시즌 단발 트렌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내추럴한 느낌의 단발과 레이어드를 넣은 과감한 단발 스타일. 근데 단발을 하고 싶어도 내 얼굴형이랑 잘 어울릴지 고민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내 얼굴형과 이미지에 맞는 단발 디자인을 진단해볼게요. 잠깐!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 단발은 정말 직접 보고 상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같은 단발이라도 모발 상태의 각도, 길이, 스타일링에 따라 완전 다른 느낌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전문가 상담 전에 셀프 체크해보는 정도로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열 개 이상 체크하셨다면 단발이 가진 매력을 이백 퍼센트 살릴 수 있는 타입이에요. 가장 추천하는 건 송혜교님 같은 클래식 단발이에요. 귀밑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감으로 목선을 예쁘게 드러내면 세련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이 완성돼요. 클래식 단발의 장점은 스타일링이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드라이 후에 안쪽으로 살짝만 말아줘도 우아한 느낌이 난답니다. 다섯 개에서 아홉 개를 체크하셨다면 단발도 충분히 예쁠 수 있어요. 스타일링이 포인트. 한소희님처럼 레이어드를 활용한 단발은 어떠세요? 얼굴 옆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층이 얼굴형도 보완해주면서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광대가 도드라지는 게 신경 쓰이시나요? 볼라인부터 시작하는 자연스러운 레이어드로 더 갸름한 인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네 개 이하라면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미디움 레이어드 컷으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쇄골 위에서 떨어지는 미디움 기장에 자연스러운 레이어드를 더하면 얼굴이 갸름해 보이면서 목선도 더 길어 보여요. 이렇게 미디움으로 시작하면 나중에 단발로 변형하기도 머리를 기르기에도 훨씬 수월하답니다. 여기까지 해서 나에게 어울리는 단발 스타일을 찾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 단발도 결국 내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아야 해요. 미용실 가시기 전에 나의 평소 생활 패턴이나 관리 가능한 정도도 고려해보세요. 그래야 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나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